동방박사의 오늘의 복음과 묵상. 성 도미니코 사제 기념일, 마태오복음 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무릎을 꿇고 말하였다. 주님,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간질병에 걸려 몹시 고생하고 있습니다. 자주 불 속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또 자주 물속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데려가 보았지만 그들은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아이를 이리 데려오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런 다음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시자 아이에게서 마귀가 나갔다. 바로 그 시간에 아이가 나았다. 그때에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 다가와 어찌하여 저희는 그 마귀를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약한 탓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더라도 그대로 옮겨갈 것이다. 너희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예수님, 도미니코 수도회의 창립자 성 도미니코 사제. 도미니코회의 사명은 설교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므로 설교자들의 수도회라고도 합니다. 수도회의 모토는 회원 성 토마스 아퀴나스께서 요약하신 대로 진리를 관상하라 그리고 전한다 입니다. 도미니코는 어느 곳이든 누구를 만나건 항상 사람들을 격려했으며 그리고 어디에서나 그는 말과 행동으로 복음의 사람다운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는 언제나 영감적인 언어 구사가 풍부했고 유익한 일화가 넘쳐 흘렀으며 어디에 있든지 말로도 행동으로도 복음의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도미니코는 죄 많은 세상이 성모님의 중재로 구원받는 광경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때 성모님께서 당신의 아들로 두 사람을 지적했는데 한 사람은 도미니코 자신이고 다른 한 사람은 낯선 사람이었습니다. 다음 날 도미니코는 꿈속의 남자가 거지 차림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다. 그는 거지에게로 가서 그를 껴안고 환영하면서 당신은 나의 친구이며 나와 동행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결합한다면 세상의 그 어떤 힘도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거지는 바로 아시시의 프란치스코입니다. 전통적으로 성 도미니코가 성모님으로부터 로사리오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알비파와 카타리파의 이단자들을 근절시키기 위하여 복음을 열정적으로 선포할 때 로사리오에 대한 신심을 퍼지게 하라. 많은 죄인들이 회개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성모 마리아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도미니코는 성모 마리아에 대한 깊은 신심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형제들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도미니코 회원들은 로사리오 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으며 십오 세기 알라노와 슈프랭어 신부가 북유럽에 이 기도를 전하며 정립시켰고 도미니코 회원인 성 비오 오 세 교황은 이 기도를 전 세계에 전파하였습니다. 오늘도 도미니코회 형제들은 날마다 묵주 기도를 바칩니다. 아멘.